안녕하세요. 서울와이드치과입니다. 오늘은 돌출입 환자의 교정치료에 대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돌출입 환자분들은 입술을 다물 때 아래턱에 주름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입술을 다물 때 힘을 주지 않으면 치아가 보이기도 합니다. 엑스레이를 보면 치아가 뻗어져 앞으로 튀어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면밀한 정밀 검사 후 작은 어금니 네 개를 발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. 치아 배열의 변화입니다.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. 정면에서 본 모습입니다. 외형의 변화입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